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거예요. 한평생 중풍병자로 살아 너무너무 가난하고 불쌍한 한 환자를 살리기 위하여 친구 4명이 예수님께로 데리고 간 거예요. 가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이 환자를 데리고 갈 길이 없어요. 사람을 뚫고 지나갈 길이 없어요. 어떻게 해서 지붕에 올라간 거예요. 그 상을 들어 올려서 지붕에 올라간 거예요. 사진 한번 봐요. 어? 뭐 누구에게 허락받았어요? 그 집주인에게 허락을 받았어요? 아니요. 너무 간절했기에, 너무너무 이 친구를 살려야 되겠다는 그 마음밖에 없기에 허락이 어디 있어요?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내가 어떤 보상을 치르더라도, 지붕을 뜯어서라도 내 친구 살려야 된단 말이야. 이 내 친구의 믿음 까닭에 오늘 이 불쌍한 중풍병자는 몸도 치유받고 그는 영혼도 치유받는 놀라운 은혜를 입었어요. 오늘 여러분, 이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의 믿음은 도대체 어느 믿음이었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했냐는 거예요. 성경에 봐요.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어요. 중풍병자의 믿음이 아니에요. 그에게는 믿음이 없었어요. 이 네 명의 친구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잖아요. 그러면 이 친구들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느냐? 첫 번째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으로 역사하는? 사랑으로 역사. 정말 이 친구들이 귀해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하계, 동계 여러분 올림픽이 있잖아요. 그 다 출전하잖아요. 장애인 올림픽도 있어요. 패럴림픽이라 그러잖아요. 동계 올림픽, 얼마 전에 동계 올림픽을 보니까요, 동계 올림픽에 수많은 장애인들이 참석하는데 비장애인과 함께하는 경기가 하나 있어요. 아니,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떤 경기냐? 스키를 타는데요. 이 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이 이걸 이제 스키를 쫙 타고 산만디에서, 아이고, 산만디.
저 위에서 출발점에서 이제 100km 속도로 싹 내려오는데 안 보이잖아요. 시각장애니까. 근데 그 옆에 누가 있느냐? 비장애인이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헬멧으로 서로의 목소리를 주고받는 거예요. 출발! 팍 하면 비장애인이 오른쪽으로 하면 오른쪽, 똑바로! 그럼 똑바로, <laughs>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누구의 목소리를 들어요? 비장애인의 목소리를 들어요. 이 사람을 뭐라 그래요? 가이드 러너라 그래요. 가이드 러너. 아하, 이 가이드 러너가 중요하다. 왜? 옆에 붙어서 비장애인이 다 지시를 해주는 거야. 그 지시를 듣고 시각장애인들은 안 보이니까 쫙 내려가더라. 아하, 이 비장애인의 사랑이 얼마나 귀한가. 그러면서 저는요, 잠깐 이 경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정말 우리가 건강하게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 드린다는 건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요. 지난날 누군가가 내 인생의 가이드 러너가 계셨지 않았어요. 누군가가 나를 위해 그토록 기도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한번 잠깐 생각해 보세요. 그냥 우리가 우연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의 눈물의 기도로, 누군가 내 인생의 가이드 러너가 기도의 훌륭한 동역자가 계셨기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사랑 까닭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나도 앞으로 내 인생 주님 앞에 부르는 그날, 여러분 죄송합니다. 갈 때는 순서도 없어요. 언젠가 하나님 부르실 텐데 주님 앞에 섰을 때 이 받은 사랑을 누군가에게 흘러보내야 되지 않겠나. 누군가에게 내가 예수 믿은 이 사랑을 나눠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뭐 필요한 걸 사준다든지 돈을 준다든지 필요한 걸 공급하는 거, 이거 참 좋은 거예요. 기도해 주는 것 참 좋은 거죠. 그리고 위로해 주는 것, 말로 사랑하는 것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가장 귀한 사랑은 뭐냐? 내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는 것. 이것보다 귀한 게 어디 있냐 말이에요. 여러분 친구들이 계시잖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하고 카톡하고 문자 보내고 뭐 하노? 밥 먹자. 그러고 하루라도 못 보면 얼마나 보고 싶어요. 안 그런겨?
그게 친구고 사랑인데, 정말 중요한 사랑은 뭐냐? 밥 먹는 게 아니에요. 차 마시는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를 알지 못한 채 그냥 지옥에 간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그런데 이 네 친구들은 오늘 보세요. 이 중풍병자 환자를, 친구를 에이, 지 알아서 하겠지 뭐, 지가 뭐 지금까지 저래 살았는데 불쌍한. 그러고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유, 네 사람이 각각 상을 들고 가자, 예수님께 가자. 제가요, 아마 PD라면 드라마를 성경엔 자세히 안 나오는데 내가 작가라고 한번 생각해봐요. 이 환자가 뭐라 해? 야, 어디 가노? 힘든데 어디 가노? 쓸데없는 소리 하면 따라온나? 따라온나. 아이고, 재미없어요? 아마 작가라면 그랬을 거 아니에요. 이걸 드라마로 만든다 생각. 따라온나. 야, 어디 가노? 어디나. 아이고, 잔소리하지 말고 따라가기만 해. 너 가만히 있어. 우리 따라오면 내가 책임질게, 책임질게. 여러분, 그런 귀한 사랑으로 이 중풍병자를 고쳤다 이 말이에요. 사랑에는 열심이 있어야 돼요. 사랑은 간절해야 하나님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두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 번째 어떤 사랑? 시작. 예. 이 네 친구가요, 마음이 합했어요. 연합했어요. 만약에 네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야, 뭐 있을 데 없는지 뭐하라노? 안 된다. 가봤자 뭐 예수가 누군데. 한 명이라도 투덜대봐요. 못 들어. <laughs> 못 가. 근데 네 사람은 마음이 합했어요. 가보자. 한번 가보자. 여러분, 합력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뭐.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국가도 마찬가지고 분열되면 안 돼요. 가정이 다 깨지면 그 집은 절대로 복을 받지 못. 그러나 하나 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연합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기 우리 교회 아멘 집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이화연 집사님인데 오늘 실명을 들어서 내가 이건 좋은 간증이니까 내 말 들어봐요. 우리 이화연 집사님이 우리 교회를 평생을 사감으로 관리인으로 섬겼잖아요. 그리고 은퇴했어요. 나이가 돼서. 그런데 사감을 구할 길이 없는 거예요. 누가 교회를 저렇게 섬길 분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불렀어요. 집사님, 좀 교회를 좀 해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은퇴하셨죠. 아이고, 목사님 부르시면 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워요. 그런데 얼마 전에 저한테 새벽 기도 마치고 저한테 찾아왔어요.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뭐, 왜요? 병원에 갔더니 암이랍니다. 수술 받는다는 거예요, 곧. 아이고, 제가 얼마나 놀란지 몰라. 그러면서 집사님이 그래요, 저한테. 목사님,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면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이래요. 아이고, 제가 부담이 10배로 더 왔어요. 아이고, 큰일 났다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해드리고 새벽에 수술 받는 날 새벽에 내가 광고했어요. 여러분, 우리 이화연 집사님 수술하십니다. 수술 4시간 걸린대. 하나님이 도와주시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오늘 새벽에 다 한마음으로 합심 기도합시다. 그렇게 제가 기도했거든요. 수술 시간에요. 딱 집사님 마취 시작하는데 마취하기 전에 의사가 그러잖아요. 환자님 이름, 환자님 주소 하는데 자기는 탁 잤다는 거예요. 자기가 기억난 건 딱 하나예요. 자기 이름 불렀는데 팍 잠이 들었는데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수술 끝. 4시간 수술 걸리는데 2시간밖에 안 걸렸대. 장영을 부인 권사님이 4시간 걸린다니까 얼마나 기도했겠어요, 병원에서. 저도 그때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얘기, 이 얘기 어제 제가 말씀을 들었어요. 목사님, 제가요 선생님이 마취할 때 이름 해서 이름 했는데 나도 모르게 잠이 확 들어요. 여러분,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마취과 의사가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딱 마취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100% 잘 된다. 아멘 크게 안 하네. 마취과 의사들이 딱 보면요, 딱 수술 들어올 때 얼굴이 노리까리하고 불안하고 걱정하는 사람은 다 예수 안 믿는 사람, 교회 안 다니는 사람. 그런데 딱 수술 받으러 오는데도 마음이 담대하고 평안한 사람은 100% 예수 믿는 사람. 그런 사람 마취가 너무너무 잘 된다. 우리 집사님도 그랬어요. 자기 이름 딱 부르고 딱 잤는데 일어나세요. 일어났는데 2시간 만에 끝나버렸대. 더 놀라운 건 수술이 너무 빨리 잘 돼요. 할렐루야. 남의 얘기지만 크게 아멘. 합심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집사님 보세요. 수술 받고 저렇게 건강하게 나오셨어. 일을 얼마나 잘하시는지 몰라. 아이고, 무거운 거 번쩍번쩍 들어요. 요즘에 교회 나오면 모든 게 잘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요. 합심 기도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19절에서 20절 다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진실로 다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믿음의 기도, 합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시작. 자, 보세요. 이 중풍병자를 어쨌든지 여기까지 데리고 왔는데 드디어 예수님이 계신 집 앞에 왔는데 들어갈 길이 없어. 왜? 사람들이 꽉꽉 모여 있는 거예요. 집 안에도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네 명의 친구가, 야, 미안하다, 이까지 왔는데 돌아가자. 도대체 안 되겠다. 그랬으면 이 사람 못 구했어요. 못 고쳤어요. 근데 네 명이 딱 마음을 합해가 올라가자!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뭐 올라가자. 하나도 재미없게 듣는데 올라가자. 그러니까 한번 상상을 해봐요. 이 중풍병자를 누운 채로 들어 올리는 거예요. 들어 올리는 거예요. 뚫어봐라! <laughs> 뜯어라! 이 남의 집을 허락도 안 받고. 여러분, 이게 귀한 거예요. 어떤 장애물에서도 흔들리면 안 돼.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11절 12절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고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잘 보세요. 우리가 일하면 그냥 우리가 일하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어떤 장애물 앞에서도 흔들리지 말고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대로 하시면 하나님이 장애물을 뚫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권면하고 싶어요. 우리 인생에 언제 장애물이 없은 때가 있었어요? 쉽게 되는 일이 있었어요? 아니에요. 우리 인생 그런 게 아니에요.
늘 언제나 파도가 치고 바람 불고 늘 언제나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믿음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좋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절대로 인생이, 사업이, 가정이, 자녀들이, 건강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좋은 믿음의 말을 하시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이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은 되게 해 주신다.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확신하는 건 뭐냐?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은 안 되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좋은 찬양 듣고 좋은 이런 환경에서 예배해도 뭐 그냥 구경만 하고 가실 거예요? 예배 한번 잘 봤다. 그리고 나가면서 여전히 내 인생 왜 이래? 나는 왜 이래? 그래서 걱정 근심하고 또 나가실 거예요? 아닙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 모든 근심, 걱정, 불안과 두려움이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좋은 생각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말을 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민수기 14장 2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크게 선포하십시오. 시작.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네, 잘 보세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그대로 하나님 행하시죠. 종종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새벽기도 마치고 좀 힘들고 내 마음에 지치고 답답한 문제가 기도 제목이 생기면요, 곧바로 저는 해도동에 있는 영일만 바닷가에 있는 맥도날드로 갑니다. 맥다방 맥도날드로 갑니다. 거기 가서 맥모닝 하나 시키고 뜨거운 아메리카 한 잔 탁 시켜서 2층으로 올라가요. 죽입니다. 이게 하와이 저리 가랍니다. 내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와이보다 더 아름다운 게 영일만입니다. 거기서 앉았어요. 커피 한 잔 놓고 주님 하면서 바다를 바라보면 아침에 해가 쫙 떠오르잖아요. 떠오르면요, 그 모든 해무, 바다 안개가요, 해가 뜨면 한순간에 쫙.
진짜 설교 재미없게 들으신. 이야, 그때요 제가 먹는 이 맥모닝은 1,000만 원짜리 이상 되는 맥모닝, 그걸 한 잔 내 혼자 탁 먹으면 오늘 하루에 시작하면서 내 인생에 걱정 근심이 싹 뷰티풀, 원더풀, 쌍꺼풀. 여러분, 성령 충만이 뭡니까? 오늘 노래 부르고 성령 충만, 성령 강림하고 끝낼 거예요? 아니에요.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시면 아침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내 마음에 주의 은혜가 임하면 걱정 근심이 싹 씻겨져 가는 거예요. 그리고 새로운 용기와 희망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거는 가자 친구야, 걱정하지 마고 올라가자, 우리 믿어라. 그러고 믿음으로 딱 발을 떼고 올라가니까, 순종하니까 기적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믿음으로 순종하셔야 돼요. 오늘 머릿속으로만 좋은 생각하지 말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발을 내딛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설교 다 했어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 이 네 명의 친구 때문에 평생을 아파했던 친구 중풍병자 고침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이 다음에 천국 갈 텐데요, 나 한 사람 때문에 누군가 예수 믿는다면, 그래서 천국 와서 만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그토록 사랑했던 친구인데 천국에 와보니 안 보인다. 내가 예수 전하지 못해서, 내가 사랑하지 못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 책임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은 그냥 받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꼭 누군가에게 흘러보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이 말씀 받으면서 이 네 명의 친구의 믿음처럼 내 마음에 있는 모든 두려움과 불안과 근심 걱정이 성령의 역사로 깨끗하게 씻어지기를 축복합니다.